안녕, 오늘은 이 색깔로 보석 접기를 한번 해볼게요. 그럼 시작해볼게요. 자, 먼저 네모로 이렇게 접어줄게요. 그리고 또 한 번 네모를 접어줄게요. 그리고 선을 잘 맞춰주세요. 다시 펴고 이 X자 선을 맞춰서 세모로 접습니다. 한 번 더 4개 다 접어줍니다. 자, 접고 선을 맞춰서 뒤집어줍니다. 뒤집어서 이 X자의 모양을 잡아야 되는데 여기 중간 부분에 이렇게 접어줍니다. 그리고 여기에다 전 안 할 거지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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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면 더 보석같이 보이는데요. 딱 보석같이 보이진 않습니다. 자, 이 선에 맞춰서 해주면은 딱 쉽죠? 아, 그럼 안녕.